와, 잠깐만, 이건 뭐냐? 와, 이거 좀 심각한데? 잠깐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라인 할 사람을 왜 찾는 건지부터 물어보자. 안녕하세요. 일단 라인이라는 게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좋은 인상은 안 박혀있거든요. 몇 살이세요? 내가 만 나이로는 16살이니까 중3이라고 할까? 몇 살까지 봤는데요? 중딩이긴 해요. 만 나이론! 극강의 뻔뻔함. 16살까진 받아요. 왜 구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. 그냥요? 그냥 대화? 어우, 어우, 긴장돼. 왜 이렇게 답이 없어? 네. 어우, 씨, 왜 이렇게 답변이 느리냐. <laughs> 본인은 몇 살이세요? 좀 더 친근감 있게 말을 하는 거야. 15살. 그냥 친구 구하시는 건가요? 아니요. 뭐야? 그럼요. 나 불안하게 하지 마. <laughs> 나 불안하게 하지 마, 제발. 아하! 최대한 당황하지 않은 척. 여러분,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. 사실 제가 제일 당황했지만 하시면 안 됩니다. 잠깐만, 이거. <laughs> 야, 잠깐만. 머릿속이 안 돌아가. 잠깐만. 근데 전 좀비고에서 이러는 거 조금 보기 그렇다고 생각해요. 이제 강퇴당하겠다. 으아! 으아! <laughs> 색다른 경험이네? 먼저 나가네? 야, 근데 저거, 야, 근데, 야, 근데 진짜, 와, 방지 진짜 심각하다. 진짜, 나 경도방은 진짜, 와. 좀비고가 나한테 권한 하나 줬으면 좋겠다. 와, 근데 진짜 이번 판 진짜 심각하네요, 이게. 좀 짧고 강력했다, 좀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좀 더 이런 방들을 폭파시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, 안녕.